이상빈 씨, 역시 재밌습니까?
응? 나름? 오랜만에 하니까 새롭네. 하나도 모르겠어. 오.
오. 지영아, 인사 한번 해.
안녕.
Hi. 저 저희 저희는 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캠프가 진짜.
아, 나 한번 찍어주고. 어.
아니, 우리 동서울로 올라오다가 동서울로 오면 세 시에 오는 거야, 애들.
어.
세 시에 와서 뭐 할 게 없잖아.
그렇지, 할 게 없지.
대전으로 했는데 네
이게 뭐지?
네 시쯤 오는
동그란
느낌, 느낌이 없다 이게.
맞아.
여기 뭐 여긴 저쪽 그
또 안 들어가 있나?
학교 주, 주변에 뭐 생겼어? 학교 주변은 아니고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저, 그 농고에 아파트 생겼잖아. 그 옆에.
맞아.
어. 농고에 말고 그 옆에 건양대 옆쪽에.
음, 아, 거기 비슷한데?
어.
배달 어플 깔아가지고 보고 있는데, 와, 씨. 차원이 다르더라, 진짜.
아, 진짜?
논산에만 나왔는데 왜 이렇게 차원이 다르더라.
어.
인제는 그냥 다섯 개야 보는 치킨, 피자, 족발 끝?
뭔데? 아우.
쓰레기야, 진짜.
근데 그거 필자들이 군대 얘기를 하고 있어서 면제자는 지금
뭐라도 팔 거 있으면 좋겠다.
아니, 아니지. 군, 지영이는 군필자가 아니라 군인 아니야?
재직 중입니다.
군입니다.
<laughs>
군인입니다.
한국이.
그러면은 예? 근데 손이 너무 빨라. 알지? 게임.
약간 그 느낌 같아.
무서운 거 아니야?
어, 무서워. 카, 카메라 들고 카메라 들고 이렇게 가자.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배터리가 없어요. 딱, 딱 보고 좀 이따가 체크인하면 되겠다. 숙소.
나 보이나? 노 브랜드.
또 모르겠는데. 계속 똑같아. 정식 따라 뭐 나온 게.
맛있, 다 맛있어 보여.
야, 일단 술부터 골라.
다 맛있어 보여.
술?
<laughs> 홈플 가서 사야 되나?
술은 그러니까 홈플이 나올걸?
아, 오케이 오케이.
뭐 먹을 거예요?
지금 현재
나오세요.
지금 현재 산 것들
일 차 구매품
일 차 구매품 뭐죠, 지영씨?
고기랑 고기랑
고기, 고기도
양고기랑
양고기,
양고기랑
새우랑
새우, 크림새우
새우, 크림새우
입니다.
좋습니다. 야, 양고기랑 소고기를 샀죠, 저희가.
양고기만 사지 않았나?
양고기만 샀나?
껍데기 샀지.
껍데기를 샀다.
아 맞아, 껍데기 샀네.
그리고 이제 홈플러스에 가서 돼지고기랑 지역 술이랑 나머지 허브솔트 같은 걸 살 거예요. 홈플러스로 go go 갑시다. 내가, 내가 끌게. 내가 이거 찍으면서 가야지. 이렇게.
야, 대파 이런 거 하고 구워 먹어볼래?
대파 고기 안 팔아?
주시 그냥
어, 그니까 나 그 소리,
통으로 구워서.
통으로 구워서 그냥 탁탁
그 소리야. 꼬치에, 꼬치에 꽂아가지고
이걸 이걸 진짜 껍데기 거죠.
저걸 꼬치에 구운다고?
썰어서 썰. 와, 옛날 그대로야. 추억 돋는다.
오백 없어?
어, 나, 어. 이게 지금 심각한. 고기를 샀어요. 어,
쌀을 뺄까?
어. 내가 이거 갖다 놓고 온다. 디저트 상부에 가고 있습니다. 출발 인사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장작을 패고 레알로다가 출발하고 있습니다.
좌회전이지.
아, 이게 문 내리는 거 맞구나.
감사합니다.
찍어줘야지. 정경은 여기 브금이 딱 있잖아. 빠바바바.
때문에 안 보이는.
자, 하나, 둘, 셋, 짠.
아, 미친. 와, 야, 미친 거 아니야?
이 새끼 남자네. 어.
야, 씨발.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누워, 누워서 나와, 누워서. 어, 그렇게, 그렇게 나와야 돼. 일어서면 부러져. 오일 뿌린데 무슨 장인을 뿌려야 돼, 이거.
음.